안녕하세요. 화초랑사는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요 아이 보셨나요? 보신 분들도 계시겠죠? 아, 문샤인입니다. 요게 저기 산세베리아, 그게 이제 신품종 개량을 해서 나온 아이인데 너무 예뻐서 어제 제가 모란시장에 간 이유가 제가 요 아이를 주문을 해놨어요. 화원에도 별로 없고 또 가격도 더 비싸고 만 원을 넘게 달라고 하더라고요, 화원에서. 그래서 이제 그 모란시장은 그 모란시장에 있는 꽃집들이 다 제 단골이니까 <laughs> 제가 이제 주문을 해서 특별히 이제 요걸 가져다 놓으셨더라고요. 요것도 한 개에 만 원 달라고 그러시는 걸 그냥 두 개 사니까 구천 원씩 해서 사왔습니다. 요게 좀 아직은 몸값이 비싸더라고요. 요게 이제 산세베리아하고 기르시는 방법은 같습니다. 이제 아프리카가 원산지로 돼 있고요. 그 산세베리아 꽃말이 영원하고 불멸이잖아요. 근데 얘는 꽃말이 관용이라고 합니다. 아, 관용 참 좋은 단어예요. 이게 이제 백합과 식물이고요. 그 얘는 이제 새로 나온 품종이기 때문에 다시 이름을 지었는데 실버 프린세스. 네, 실버 컬러잖아요, 컬러가. 그래서 실버 프린세스 품종이라고 합니다. 이게 달빛처럼 아주 영롱한 빛을 가졌다 그래서 문샤인, 그래서 그렇게 이름을 붙였나 봐요. 어, 산세베리아처럼 물을 자주 안 주셔도 되고 좀 특이하고 요즘에 새로 나온 품종이라 여러분들한테도 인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왜 많이 안 갖다 놓으시는지, 아, 이게 가격이 비싸서, 음, 그래서 수요가 좀 적으니까 많이 안 갖다 놓으시나 봅니다. 햇빛 좋아하는 식물이죠. 하지만 직사광선에서 기르시지는 않아야 됩니다. 이제 저는 산세베리아가 저희 집에 있어요. 아주 나이 먹고 오래된 아이. 참 볼품이 없어요. 제가 산세베리아는 한 번도 인사를 안 시켜드렸는데 또 여러분들도 너무 많이 흔한 식물이라 인사를 안 시켜드린 면도 있습니다. 이 산세베리아 종류에서는 그래도 얘는 좀 귀족에 속하는 아이죠. 모르겠어요. 얘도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 좀 이제 수요량도 많아지고 보편화되면 이제 흔하게 될지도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귀족에 속합니다. 그리고 또 이 실버 컬러, 아, 이거 귀족적인 컬러잖아요. 어, 이제 물 주시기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물 거의 정말 안 좋아해요. 이 잎이 이렇게 두껍고 그래서 물 저장을 하고 많이 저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물은 많이 안 주셔도 됩니다. 보통 뭐 한 달, 두 달, 저도 잊어버리고 있다가 한 번씩 줘요, 물을. 그러니까는 물 주시는 거는 뭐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정말 신경을 안 써야 됩니다, 얘는. 뭐 조금 어, 마른 것 같아 그래갖고 뭐 물을 주시고 주시고 하면은 그냥 뿌리 그냥 썩습니다. 잊어버리고 계세요. 그냥 한 두 달에 한 번씩 줘, 두 달쯤에 주셔도 괜찮고요.
요즘에는 이제 뭐 좀 베란다로 내놓고 뭐 문 열어 놓으니까 통풍 잘 되고 이렇게 하면은 좀, 음, 그러니까는 흙 마름의 정도를 보시고 이렇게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을 주실 때 이제 흠뻑 주셔야 되죠. 모든 식물들이 다 그렇잖아요. 뭐 조금 조금씩 이렇게 목마르니까 조금 조금씩 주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한 두, 두 달쯤 말렸다가 그냥 한꺼번에 확 <laughs> 이렇게 흠뻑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장마철에는 그냥 저는 완전 단수를 해버립니다. 여름에. 장마철에는 습도도 있고 하니까 그냥 뭐 두 달, 뭐 석 달 이렇게 잊어버리고 저는 물을 이따가 주니까는요. 예, 그러니까는 이제 흙도 배수 잘 되게 심어 주셔야 됩니다. 이제 마사토하고 일반 분갈이 흙하고 반반씩 섞으시면 되겠어요. 그 요게 이제 시멘트 화분이나 요런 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는 시멘트 화분이 없어가지고 그냥 있는 거 이런 화분에, 아유 이거 화초가 많으니까 화분 뭐 새로 사다 심을래도 화분 조달하기도 어렵습니다. 화분값이 뭐 좀 비싸야죠. 다육 화분 조그만 것들도 뭐 몇천 원씩 하는데 이런 조금 큰 화분 이런 것들은 만 원이 넘어가요. 좀 아주 비싼 거는 뭐 이만 원, 삼만 원 하는 것도 있지만 보통 그러니까는 그냥 저는 옛날에 쓰던 화분도 다시 재사용을 하고 또, 또 지인분들도 빈 화분이 나면은 저 갖다 주시고 <laughs> 저희 아저씨도 어디서 그런 거 보면은 이제 가져오시고 합니다. 얘가 밤에 이제 산소를 배출해주는 아이입니다. 산세베리아랑 같아요. 이게 낮에는 이제 기공을 닫습니다. 얘가 이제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이 뒷면이 기공이죠. 이 뒷면에 기공을 닫고 밤에는 이제 기, 기공을 열어서 이산화탄소를 이제 흡수를 한다고 그래요. 근데 밤에를 뭐 또 산, 밤에 산소를 만들고 뭐 음이온을 발생해준다 이런 말이 많잖아요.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거는 솔직히 근거 없는 얘기라고 해요. 그냥 뭐 이산화탄소를 흡수한다 뭐 이런 거는 좀 근거가 있는 얘기인가 봐요. 뭐 병충해에 굉장히 강한 아이죠. 저 실내에서 뭐 베란다도 안 내놓고 얘는 이제 얘도 삼백육십오 일 실내에만 거실에만 있는 아이인데, 어, 아직 병충해 생긴 거 아직 못 봤습니다. 그래서 요게 뭐 밤에는 밤에 좋은 작용을 많이 하니까 침실에 두면 좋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거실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가운데 잎이 이렇게 돌돌 말려 있죠. 여기 이렇게 그 요 잎 가운데, 요 가운데에 물이 고이거나 이물질이 들어가면은, 음, 그런 걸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음, 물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그거, 그거 이렇게 퐁퐁 해놓은 거 있잖아요. 그걸로 물을 털어주시고 이물질이 들어가도 얼른 빼주시고요. 여기에 이제 이물질이 들어가거나 그러면은 여기 이제 썩기 쉽고요. 여기 가운데가 생장점이잖아요. 얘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생장에 지장을 줄 수가 있으니까 네, 그렇게, 어, 그걸 주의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얘 번식하는 거는 이제 산세베리아 번식들 많이 하시잖아요. 잎 이렇게 하나 이렇게 잘라서 물꽂이 했다가 뭐 뿌리 나면은 심던가, 아니면은 잎 잘라서 저기 말렸다가 그냥 흙에다가 음, 꽂아 주셔도 이제 뿌리가 난다고 하는데, 저도 지금 제 산세, 산세베리아를 봄에 분갈이를 한번, 흙갈이를 한번 해주면서 잎 하나를 떼서 그걸 말렸다가 흙꽂이를 할랬더니 좀 그래요. 하나 지금 작년에 흙꽂이 해놓은 게 있어요. 뿌리 내려서 흙꽂이 해놓은 게 있는데 아유 새싹도 안 나고 그냥 그래서 이번에는 그거를 한 이틀쯤 말렸어요. 말렸다가 이제 물꽂이를 해줬습니다. 아직 뿌리는 안 나왔어요. 그리고 그렇게 번식하는 방법도 있고, 얘가 좀 크면 여기서 밑에 자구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 자구를 떼어서 심어주시면 이제 그게 번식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구 떼어서 이렇게 심어주는 번식 방법이 가장 빨라요. 그리고 저는 아우 번식을 이제 안 하려고 하니까 <laughs> 계속 이 번식 말씀을 드리는데, 그리고 얘, 얘 이름이 좀 이렇게 돼서 그런지 시어머니 혓바닥이라는 그런 이름을 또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좀 징그럽죠? <laughs> 시어머니 혓바닥이라는 이름이 붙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시어머니 혓바닥이라는 그런 좀 약간 징그러운 이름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병충해에도 강하고 실내에서도 잘 크고 하니까 음, 뭐 저희 거실 진짜 겨울에는 일조량 뭐 거의 뭐 한 십 퍼센트 이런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그냥 잘 자라고 있어요. 산세베리아는. 그러니까 요 아이는 또 이제 지금 처음 길러보는 거라 제가 굉장히 얘를 가지기를 열망했던 아이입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어제 그 모란시장에 가져왔다는 연락을 받고 가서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또 그냥 오기 그런가요? 어디? <laughs> 여기 화초고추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요 화초고추도 사왔어요. 그 요게 이제 가지색인데 이게 굉장히 맵대요. 뭐 이거 그분 말씀으로는 이게 뭐 빨갛게 익으면 이걸 또 식용을 해도 된다고 하는데, 아, 글쎄요. 어디 식용, 굉장히 매운 고추 이렇게 뭐 식당에서 그것도 이 고추라고 하는데 글쎄 그건 모르겠네요. 저도 얘는 키워보는 건 또 처음이고 뭐 먹, 먹었다는 말 글쎄 모르겠네요. 잘. 그래서 이거 이제 가지색인데 그 사장님 말씀은 요게 또 빨갛게 익는데요. 음, 난 빨갛게 익을 것 같지는 않은데. 그런데 얘 보세요. 요 밑에 있는 애. 얘는 그 사장님이 서비스를 하나 주셨어요. 근데 얘는 빨갛잖아요. 근데 요 화초고추도 보면은 컬러가 다양해요. 어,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도 봤어요, 저. 그런데 이게 빨갛게 익는다는 말이 좀 약간 믿어지지는 않지만 또 그 꽃집 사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니까 좀 믿어보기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식용은 안 할 거예요. 그냥 이렇게 보고만 있고. 가지색도 굉장히 괜찮죠? 이쁘죠? 그리고 요 빨간색 고추 요것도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서비스로 이런 걸 다 주시고. 그리고 이제부터는 저, 저기 모란시장 이제 안 갈 겁니다.
안 가야지. 그 사장님 그러시더라고요. 이걸 다 갖다 얻다가 놀 자리 있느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에휴, 보다가 좀 실증 나면 다른 분들 드리고 또 사다 심고 사다 심는 게 제 취미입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에휴, 안 나와서 안 봐야 안 삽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하, 맞아요. 그러면 이제 절대 안 오겠습니다. 아, 안 나가면 저기 모란시장 안 가면 안 보면 안 사는 거니까. 그 사장님이 저한테 좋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 이제 안 올 거예요. 안 살려고 안 올 거예요. 그랬더니 아, 그 말 취소한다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네, 오늘 이렇게 예쁜 문샤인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아, 쟤를, 얘를 사려고 주문까지 해놨다가 이제 어제 가서 얘 데려왔습니다. 이제 정말 모란시장 안 갈 거예요. <laughs> 지금 집에 있는 것만 가지고도 아유, 충분히 여러분하고 또 공유도 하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요거 마지막으로 이제 모란시장은 안 갑니다. 진짜입니다. 약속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제 모란시장에서 데려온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네, 오늘 일찍 영상을 올려요. 제가 오늘 병원에 가는 날이기 때문에 네, 일찌감치 영상 올리고 이제 병원에 갑니다. 네, 날이 좀 흐린 것 같아요. 비 온다는 말은 없었는데 여러분 오늘도 많이 많이 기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